중심이 직선 3x 플러스 2y는 10 위에 있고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요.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중심점의 위치에 따라서 네 종류로 구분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원은 중심이 1, 4분면 위에 있대요. 그렇다면 반지름의 크기와 x좌표, y좌표 같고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인 중심점을 r, r로 둘 수 있죠? 중심이 r, r인데 그 중심이 직선 위에 있대요. 그러면 x좌표의 r, y좌표의 r을 대입할 수 있죠? 3r 플러스 2r은 10, 5r은 10이니까 반지름은 2군요. 이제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모두 알았으니까 원의 방정식을 구해볼게요. 중심이 r, r, 2, 2고 반지름이 2, x-2의 제곱, y-2의 제곱은 2의 제곱인 4.